안녕하세요. 차파는 사람들 홍현씨입니다. 아, 오늘은 출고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이 지금 시각이 오전 여덟 시 삼십육 분이고요. 우리 고객님한테는 열 시까지 제가 찾아뵙기로 해서 지금 이렇게 회사 들렸다가 챙기고 챙기고 가는 길입니다.
오늘 출고하는 차량이 어떤 거예요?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어, 지엘이 사오공 벤츠, 벤츠 지엘이 사오공이에요. 어, 근데 요즘에 벤츠 지엘이 사오공이 또 풍년입니다, 여러분들. 음,
어, 그러면은 즉시 출고 가능해요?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많죠. 어, 오늘도 지엘이 사오공이고요. 내일이 토요일이거든요. 내일 토요일 여기 하남 저희 회사 근처에서 또 지엘이 사오공 출고가 있습니다. 일단 차에서 뵐게요. 자, 이렇게 어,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객님 좀 사연 궁금하죠?
네, 좀 많이 궁금해요.
아, 오늘 고객님께서는 저에게 연락을 주셨는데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밤 열 시, 열한 시 정도에 연락을 주셨어요. 어, 그래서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고 다음날 음, 다시 연락을 주시기로 했는데 연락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clears throat> 연락 없구나, 그냥 예, 어, 없으시구나, 다른 데서 하시나 보다 <clears throat> 하는 찰나 이틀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틀이 지난 날 다시 연락이 오셨죠. 근데 저에게 진행을 하겠다라고 했지만 다른 쪽으로 가신 거죠. 다른 쪽에 문의를 주셨고 거기서 진행을 하려다가 차가 없으니까 막상 그러니까 다시 저에게 오신 상황이었어요. 벤츠 지엘이 사오공 뭐 혁준들도 알겠지만 차 없잖아요, 솔직히.
네, 저도 구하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다시 연락 오신 그 당일날 차량 매칭해드렸고 심사 승인까지 완벽하게 어, 이렇게 도와드리고 어, 다음 주가 휴가시래요, 우리 대표님께서.
요금 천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그 시간에 맞춰서 이 차, 차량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 빠르게 어, 전자약정으로 진행을 했고, 그리고 오늘 출고 날 이렇게 제가 어, 고객님 찾아뵈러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량을 총 며칠 안에 인도를 해드리는 거죠, 지금?
지금 수요일, 어, 화요일이니까요. 수, 목, 금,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정확히 삼 일 만에 인도 드리는 거예요.
어, 원래 대기 너무 길지 않나요? 지엘이 사오공은?
색상만 맞으면 돼요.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의 색상만 맞으면 되고, 지금 남아있는 색상도 궁금하실 거예요. 뭐 화이트, 외장 화이트에 그리고 시, 실내는 블랙, 음, 요렇게 가능하고요. 베이지도 있네요. 그러니까 화이트에 베이지, 화이트에 블랙 요렇게 가능하시고, 블랙 색상을 원하신다 외장, 그러면 실내 브라운, 그리고 실내 베이지, 블랙 이렇게 다 가능합니다. 지금.
그럼 바로 즉시 출고 가능하다는 거죠?
네, 즉시 출고죠. 이거를 증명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거니까요.
바로 출고된 데에서 서비스는 막 안 좋은 거 해주는 건 아니죠?
아, 절대 그렇지 않고요. 오늘 고객님 뭐 출고 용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정말 가득 차 있을 겁니다. 오늘 출고해 드리는 차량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어떤 거요?
어, 휠이 amg 휠 요즘 좀 안 이쁘잖아요, 사실.
네, 그렇긴 하죠.
뭐 사골 같다, 우려먹는다 이런 말 많이 나오는데 오늘의 차량은 어, 마차 휠 들어간 옵션. 네,
벤츠 상징 아닌가요? 마차이.
벤츠는 무조건 마차 휠이죠. 그러면 이제 저희가 늦지 않게 가야 되니까 어, 여기 도착해서 우리 고객님과의 인터뷰 그리고 차량 실내 외관까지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이따 뵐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출고 현장에 나와 있고요. 어, 이렇게 대표님 검수를 하고 지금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캐리어 기사님 오면서 살짝 저기 이게 외부에서 오다 보니까 캐리어에 나뭇잎 같은 게 좀 맞은 것 같은데 저거 제가 책임지고 이 영상에 책임진다고 말씀드렸으면 책임지고 어, 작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보스턴백이랑 조금 더 캐리어까지 제가 챙겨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표님 한번 제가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오, 대표님이랑 제가 계약 때 못 봤다고 아까 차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뭐 계약 때 못 빼고 지금 연락한 지 거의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 만에 뵀나요? 차가 거의, 차가, 차가 거의 진짜 어, 일주일 만에 나왔거든요.
네, 일주일 아직 안 됐을 겁니다. 네.
이렇게 진짜로 다른 곳에는 못 주지만 저희, 제 홍현 씨가 줬다. 인증 한번 뭐 어땠는지 진행 사항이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음, 일단 서류 필요한 거가 제일 먼저였고요. 그거 넣어드리니까 뭐 바로 진행을 해서 최대한 출고하는 데까지 일주일 안 걸린 것 같아요.
일주일 안 걸렸습니다. 이 gle 사오공 지금 보시면 옵션 들어간 차량이잖아요. 보통 우리는 마차휠, 벤츠는 무조건 마차휠인데 이 차는 이제 마차휠 들어갔는데 되게 이쁘죠, 대표님?
나와서 따로 작업을 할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되니까 뭐 굳이 따로 돈 안 들여도 될 것 같고 지금 만족합니다.
또 뭐, 어, 소개를 해주실 의향이 있으신지. 네.
아, 예. 친구도 지금 준비 중에 있으니까 네. 언제든지. 네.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어, 지금까지 어, 홍엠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